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군의 마음 티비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어, 이마의 영적인 의미를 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마는 눈썹 위로부터 이 머리카락이 있는 이 널찍한 부분입니다. 사람이 외적으로 이마는 가장 높은 부분에 있는 곳인 영역입니다. 마찬가지로 마음의 세계에서, 영적인 내면 세계에서 이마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마는 이 인격의 가장 높은 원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가장 높은 원리, 마음의 높은 세계를 얘기할 때 이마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 지, 어떤 선한 사람에게 있어서 높은 원리라고 하는 것은 어, 진리의 세계를 말하지만, 악한 자들에게 있어서 높은 원리는 거짓의 세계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악한 자들은 말하는 것이나 그의 모든 그 중심과 가장 최고의 목표는 거짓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마에 도장을 찍는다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성경에도 이마에 도장을 찍는다라는 표현은 이마에 표식을 해두는 것입니다. 표를 해두는 것인데요. 이것도 역시 선한 자들의 이마, 이마에 표식을 한다는 것은 사랑의 표식이고, 어, 악한 자들의 이마에 표식이라고 하는 것은 미움의 표식이겠지요. 이것은 어, 이마는 그 행동, 그의 인격의 품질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고난과 시험의 표식이듯이 어, 과거 이스라엘 후손들이 출애굽 직전에 맏아들이 죽게 되었을 때에 그들이 문과 문설주에 피가 묻어 있으면 어, 이것은 이집트 사람과 구별되는 표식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그 표를 삼아서 어, 죽음의 천사가, 재앙이 에, 그대로 지나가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것을 유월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그들은 명절로 지내게 되죠. 넘어간다, 그런 뜻이지요. 유월절은. 그래서 이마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가장 그 표현, 그 표식이 가장 높은 세계, 그가 어떤 것을 목표로 사느냐에 따라서 이마의 표식이 나타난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천사가 메뚜기들에게 말하기를 이마에 하나님의 도장을 받지 않는 사람들만 해하라. 요한계시록 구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마에, 이마에 하나님의 도장을 받지 않는 자들, 그런 자들은 메뚜기 힘의 포로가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 메뚜기라는 표현은 감각적 추론을 의미할 때 메뚜기라고 표현을 합니다. 메뚜기는 감각적 상태를 의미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메뚜기의 포로가 된다는 것은 주님의 사랑이 없이 감각적인 어, 상태에 빠져 있는 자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런 자들은 괴롭게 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자들, 이마에 하나님의 사랑의 표식이 없는 자들은 마치 어, 감각적 포로에 잡혀있는 자들이고, 이러한 자들은 어, 해에도 좋다, 그런 뜻입니다. 예를 들면 이 감각적 포로에 잡힌 자들의 모습을 보면 진리가 없기 때문에 늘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디가 길인지, 어디가 온전한 곳인지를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늘 이 감각적인 본능 속에서 본능적 욕망으로 그의 삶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그들은 늘 정신 상태가 불안과 우울과 초조와 절망과 이러한 그 감각적 메뚜기라고 하는 그 추론이 뿜어내는 그 독소에 의해서 고통 속에서 서서히 나날이 죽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감각에 사로잡힌 자들은 이 정신적인 병과 질병에 사로잡힌 자들의 모습입니다. 이 정신병의 모든 모습은 끊임없이 만족을 추구하거든요. 그래서 불만족이라고 하는 이 질병에 사로잡히는 겁니다. 이 불만족이라고 하는 끊임없는 이 질병은 끊임없이 이 불만족에서 벗어나고자 어떤 중독으로 가게 되어지고 집착에 빠지게 되고 이 자기 만족을 끊임없이 추구하기 때문에 이런 자들은 감각의 포로가 되어서 서서히 고통 속에서 죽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중독은 감각의 산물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뚜기가 그들을 해한다고 하는 것은 이 감각적 추론에 의해서 그들은 이마에 주님의 사랑의 표식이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쓸데없는 일에 사로잡혀서 중독에 빠져서 정열을 쏟거나 어떤 쓸데없는 그 환상 속에서 머무르게 된다는 사실이죠.
어, 그러나 어, 선한 자들의 이마, 어, 가장 최고의 높은 원리 속에는 사랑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사랑이 있는 자들은 선을 추구하고 주님의 사랑을 추구하고 이웃사랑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러한 메뚜기들의 그 고통에 어, 어, 빠져있지 않게 되는 거지요. 음. 그런데 여기서도 보면 하나님의 도장과 하나님의 인침받는 것과 짐승의 인침받는 것이 다릅니다. 질적으로 다르죠. 짐승의 도장과 하나님의 도장은 다르죠. 도장을 찍는다는 것은 인을 박는다고 하는 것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사랑의 상태를 의미하는데 도장을 찍힌 자와 찍힌 자라고 하는 것은 나의 최종 그 원리가 의지, 의지적인 산물이거든요. 그러니까 그의 그 사랑의, 그의 삶이 그 최고봉의 의지가 천국의 도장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지옥의 도장을 받은 자들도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도 보면 낮은 사람이나 높은 사람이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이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에게 오른손이나 이마에 도장을 받게 하였다. 그런 구절이 등장합니다. 낮은 자와 높은 자, 낮은 자와 높은 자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의미로 말하면 지혜가 낮은 자가 있고 지혜가 높은 자가 있습니다. 어떤 지혜와 총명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부자와 가난한 자. 부자라는 것은 재물을 많이 갖고 있는 자들이죠. 이게서 영적인 의미로 말하면 영적인 지식이 많은 자들을 부자라고 말합니다. 가난한 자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지식이 부족한 자들을 가난한 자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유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생각하는 자들이지만 종이라고 하는 것은 타인에 의해서 어떤 그 생각하는 자들을 이게 종이라 그러죠. 자기 생각이 없는 자들이죠. 어, 이러한 자들을 구별짓는 것이 뭐냐면 모든 사람에게 이마에 도장이 받, 받게 하였다. 도장을 받게 하였다. 이 말이죠. 이 말은 어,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아야만 되었다. 이런 얘기. 각자의 수준과 각자의 상태에 맞게 행동했다. 이런 뜻이죠. 음. 그리고 그러한 자들은 그 짐승의 표를 받아야만 팔거나 사도록 허용이 되었다. 이런 구절도 있는데요. 이 말은 어, 사거나 판다는 말은 뭐냐면 살, 산다, 판다 이 말은 내적인 의미에서, 영적인 의미에서, 인격적인 의미에서 말하는 것은 지식을 받아들이고 지식을 전파하는 모습을 사거나 팔거나 이런 의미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건을 사고 파는 것은 영적인 의미에서는 진리의 지식을 의미하는 거죠. 나름의 그 신념과 지식을 자신들의 상태에 맞게 사고 파는 것이지요. 그 신념의 특징이 어, 짐승의 이름과 숫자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짐승의 숫자를 세어봐라. 어, 그게 육십육이다. 사람의 숫자이고 그 숫자는 육육육이라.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육육육에 대한 많은 사람들이 의문점을 갖고 이게 무슨 숫자냐, 그래서 어떤 바코드를 의미하는 것 아니냐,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은 그러나 그런 뜻은 아니고, 짐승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이 짐승을 의미할 때 이것은 애착을 의미하는 거지, 거거든요. 애착. 그 짐승의 숫자는 교리의 특징입니다. 자신의 애착의 특징인데요. 육육육이라고 하는 것은 그 물질적인 숫자나 부피가 아니고 질적인 수준을 의미합니다. 질적인 수준, 품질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이 상징적 숫자 육육육이라는 것은 육이 세 번 등장합니다. 그래서 육이라는 숫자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실 때 육 일 동안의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엿새 동안에 완성하셨습니다. 육이라는 것은 노동의 완성이지요. 노동의 완성입니다. 그래서 엿새라고 하는 것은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안식에 이르기 위해서 세상에서 준비하는 상태가 이 고난의 숫자가 육이십, 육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그 어떤 열매 맺는 상태, 그것을 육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마다 육육육이 있는 거죠. 불의한 자의 육육육이라고 하는 것은 그의 삶의 종결을 의미합니다. 악한 삶을 살았으면 육육육이 악의 열매를 맺는 숫자이기 때문에 그 상태가 육육육이고, 선한 자가 아, 바르게 살면서 진리 가운데 살면서 그 육육육의 어떤 상태가 드러난다고 하는 것은 아주 선한 상태의 열매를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가 이 세상에서 삶의 그 결과, 열매를 육육육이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이런 것이 짐승의 숫자다. 그의 애착의 숫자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육육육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각자의 그 상태에 맞게, 삶에 맞게 나타나는 육육육이기 때문에 딱 고정된 것이 아니고 사람의 상태에 맞게 이 사람에게 육육육이 다르고 이 사람의 육육육이 다른 것은 그의 품질이 다르기 때문에 그 삶의 품질이 선하게 살았느냐 악하게 살았느냐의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얼핏 봐서 육육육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숫자에 불과하지만은 천사의 눈으로 봤을 때, 주님의 눈으로 봤을 때는 그의 육육육의 숫자가 그의 삶의 열매로 나타나는 숫자이겠지요. 어, 그래서 어, 이마에 그런 육육육이라고 하는 것은 그의 삶의 질이 나타난다, 그런 뜻입니다. 어, 오른손에 나타났다는 것은, 손이라고 하는 것은 의지를 표현하기 때문에 오른손이라고 하는 의지적인 상태가 육육육이라 그의 열매가 손으로 행한 모든 짓거리가 등장한다, 이런 뜻이겠, 뜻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또 성경에 그 소년 다윗이 골리앗을 물맷돌로 어, 어, 잡아서 돌 하나를 던져서 골리앗을 땅바닥에 쓰러뜨린 사건이 있습니다. 골리앗의 이마에 돌이 박혔습니다. 도, 골리앗의 이마에 돌이 적중해서 땅에 거꾸러지게 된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어, 돌이라고 하는 숫자, 이 의미는 진리를 의미하거든요. 진리가 골리앗이라고 하는 거짓을 늘어놓는 궤변자에게 그 거대한 힘을 가지고 나왔지만은 그 거짓된 자들의 이마에 그의 원리 속에, 그의 정통, 그가 최고로 추구하는 원리 속에 진리를 가지고 던졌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 진리를 적용했을 때 거짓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거대한 거인이라도 그대로 무너지고 쓰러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골리앗을 칼을 가지고 그것을, 그를 어, 쳐부쉈습니다. 이 말은 칼로 쓰는 자는 칼로 망하게 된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거인의 이마라고 하는 것은 거짓된 세력의 어, 최고의 원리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게 이제 참으로 신비한 얘기죠. 영적인 의미로 그렇게 말할 수, 수가 있습니다. 아, 아무리 거짓이라도 어, 진리 앞에서는 어, 당해낼 수가 없다, 그런 말이고, 거짓의 결과는 죽음만이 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칠 편 십오 절에도 보면 제 칼에 염통이 터지고 활은 부러지고 만다, 이런 구절이 등장합니다. 스스로 거짓의 칼이라는 것은 염통이 터져버린다. 자기가 거짓을 가지고 아무리 궤변을 늘어놓고 어, 나름의 거대한 힘을 가지고 덤빈다 할지라도 염통이 터져버리고 활이 부러지고 만다. 그의 결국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거짓된 자들이 권력을 가지고 어떤 자신의 힘을 가지고 자신의 능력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괴롭게 하지만은 결국에는 그러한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거짓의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골리앗처럼 무너지고 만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마에 대해서 보았는데요. 이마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근본 원리를 의미한다고, 최고의 원리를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마에 육육육이라고 하는 숫자는 그의 삶의 열매를 나타낸다. 그런 뜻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 자신의 삶의 열매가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